안녕하세요, 루시입니다. 요즘 베란다에 꽃들이 활짝 펴서요, 아주 보기가 좋아졌어요. 여러분들도 베란다에 꽃이 활짝 펴서 아주 보기가 좋으시죠? 제라늄 꽃 보는 재미로 요즘 즐거운 나날을 보내고 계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대로만 함께해요.
그리고 얼마 전에 들어왔던 아랑가을이 이제 거의 완보를 만들었어요. 그 녀석 아주 이쁜 짓을 골라서 합니다. 아랑가을을 보면 결혼식장에 신부가 들고 있는 부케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참 이쁘죠?
충분해 늘
근데요, 다른 아이들과 섞여 있을 때는 이 아이의 미모가 그렇게 뛰어나 보이진 않네요. 예전에 예쁜 제라늄에 갔을 때도 특별하게 이쁜 아이가 눈에 띄지 않는 것처럼 이 아이도 그런 것 같아요.
사랑
모든 제라늄들의 미모가 워낙 뛰어나다 보니까 그 중에 이쁜 아이를 찾는다는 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미소로 날
그래서 제가 농장에서 쇼핑할 때 선택장애가 와서 쇼핑을 망친 적이 여러 번 있거든요.
된 것 같아. 그만 잘 알까요?
참 이쁜 아이들 속에서 이쁜 아이를 찾는다는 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뚜뚜루두루 뚜뚜루루루 너의 목소리를 듣고 싶어서
전화기만 바라보는 내가
참 이상해져.
그리고 이 아이는 블랙맘바인데요. 드디어 꽃볼을 점점 키워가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요, 잎이 진하게 물들어가는 꼭 팬시 제라늄 같은 그런 아이인데요. 그러면서도 꽃도 이쁜 그런 아이예요. 이름표가 없어도 이 아이를 찾을 수 있을 만큼 독특한 아이인데요. 그래서 블랙맘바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라 생각해요.
어떤 말로 표현할까 고민을 해봐도 오직 하나
그대만을
사랑해. 뚜루루루.
그리고 이 아이는 모두들 블랙맘바라고 하는데요. 실제 full name은 오덴시우의 블랙맘바예요.
뚜루루루 뚜루루루루.
그리고 이 아이는 CDFM 블러썸인데요. 이제 슬슬 꽃볼을 키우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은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항상 날
제가 새로 데리고 와서요, 상당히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아이예요. 완전한 꽃볼을 이루었을 때 이 아이의 모습은 무척 단아하면서도 이쁜 그런 모습을 저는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 물론 실제로도 그렇게 이쁘고 단아한 그런 아이고요.
내가 좋아하던 창가에 머리를 기대어 날 보듬어주던 네 모습 그려봐. 여전히 내게 너의
그리고 이 아이는 Soft Pink Blossom인데요. 아직까지는 이 아이가 핑크빛 물이 아직 덜 들었는데요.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핑크빛 물이 들은 귀여운 꽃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그 자리에 항상 서 있어. 그리운 날에 안녕이라는 말들이 이젠 편안하게 느껴져. 하루하루가 맘속에 남아 꺼내어 볼
이번 아이는 은은한 미소인데요.
테니
아직까지도 이 아이는 완전한 꽃볼을 이루지 않았는데요. 이 아이도 조금 시간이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꽃대가 여러 군데서 하나씩 두 개씩 올라오고 있는데요. 꽃을 많이 보여줄 것 같습니다.
너 그 자리에 항상 서 있어. 그리운 날에, 그리운 날에, 그리운 날에, 그리운 날에.
그리고 이 아이는 빌스잼인데요. 이제 이 아이가 꽃볼을 완성을 했네요. 참 이쁘죠? 아담한 사이즈에서 어떻게 이렇게 이쁜 아이가 올라오는지 모르겠어요.
속에 그려진 별을 보고파 있잖아.
흰색 꽃에 핑크빛이 살짝 맴도는데요. 정말 귀엽고 이쁘지 않나요?
잠이 들고파
저는 왠지 이런 꽃이 이쁘더라고요. 너무 하얀색보다는 살짝 핑크빛이 물드는 이런 아이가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아합니다.
나를 채워가 간지럽히던 너의 숨결 부드러운 바람이 되어 내게 온다. 있잖아.
그리고 이 아이는 씨 봄날의 햇살, 예쁜 제라늄에서 구매한 아이인데요. 이제 한쪽 꽃은 거의 시들었어요. 하지만 부비해둔 게 있어서 씨앗을 수확하기 위해서 아직까지 자르지 않고 두고 있습니다.
내 마음에 꽃이 피었다. 너는 말야 날 깨우는 햇살이 되고 사랑스런 향기 되어 나를 채워가 간지럽히던 너의 숨결 부드러운 바람이 되어 내게 온다. 아, 아, 내게 온다. 아, 아, 아.
그리고 이 아이는 주이시 오렌지인데요. 꽃 상태는 아직까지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온도가 낮다 보니까 꽃이 오래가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아이는 꽃도 꽃이지만요, 잎의 모양이 참 이뻐요. 말발굽 모양이 아주 선명하게 잘 나타나는데요. 왠지 모르게 팬시 제라늄 같은 그런 느낌도 살짝 드는 그런 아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베베아니스라는 아이인데요. 꽃길 제라늄 농장 사장님께서 추천해준 그 아이예요. 근데요, 사실 꽃은 제가 그렇게 썩 좋아하는 그런 색상은 아니에요. 하지만 이 아이도 잎장이 참 매력있는 그런 아이예요. 왠지 팬시 느낌이 나는 그런 아이인데요. 제라늄 잎을 가만히 보면요, 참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블루밍 실키인데요. 아직까지도 이렇게 싱싱하게 잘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아이들이 꽃이 필 때까지 좀 잘 버티고 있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에요. 이 아이는 다들 알고 계시는 봄날엔인데요. 새로운 꽃대가 하나둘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아이는 흰색 삭소롬인데요. 화초를 사랑하는 박 여사님께서 대구에 갔을 때 선물로 주신 그 아이인데요. 이 아이가 꽃을 한두 개 계속 올려주고 있네요. 역시 하얀색은 이쁜 것 같아요. 근데 이 아이도 자세히 보면 핑크빛이 살짝 도는데요. <laughs> 제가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의 꽃이 이 아이도 피고 있네요.
지금 저희 집 베란다에는 아이들이 꽃을 하나둘 계속 피워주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활짝 피지 못한 그런 아이들도 있고요. 활짝 피어서 이제 서서히 하나둘 지어가는 그런 아이들도 있답니다. 한동안 꽃을 안 올려줘서 상당히 애를 태웠었는데요. 지금은 그래도 베란다에 꽃들이 여러 개 피어 있으니까 나름 마음은 상당히 편해요. 왜냐고요? 영상 찍을 게 많아지니까 그렇죠 뭐. 참 그리고요, 저희 구독자님 중에서 꽃뭉치님이 있는데요. 며칠 전 걸어가다가 넘어져서 발목 인대를 크게 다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어제 저녁에 수술을 마치고요. 지금은 아마 회복실에 있을 거예요. 이 방송 들으실 거라 생각하고요. 하루빨리 건강하게 퇴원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새로 들어온 아이 중에 꽃을 안 피운 아이가 상당수 있습니다. 이 아이들이 꽃을 올려주면 그야말로 새로운 꽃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 텐데요. 아직은 시간이 더 필요한 것 같아요. 오늘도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더 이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밤 되세요. 잘 자요.